갈 때 등에서 가세요. 오케이. 등으로 spine curve를 빠지지 긁어. 갈비 벌어지지 않게 등 내리면서. 다시 천장. 회원들 중에 느낌 잘 느낀 사람 첫 번째 저렇게 눈을 감는 사람 있어요. 괜찮아요. 굉장히 좋은 반응이에요. 다시 만세. 후 말고 코로 빼세요. 숨. 그래, 이렇게 눈 감게 돼요. 왜냐면 릴렉스를 하게 되거든요. 다시 팔 천장. 그러니까 허리를 뒤에 딱 붙이려고 노력하면서 다시 만세. 그렇게 뱉어요. 다시 천장. 첫 번째 했어요. 두 번째 다시 만세. 만세. 만세 간 상태에서 팔을 옆으로 돌리세요. 서클. 엉덩이 옆에 왔어요. 스탑. 뒤집어요. 아니, 엉덩이 옆에 그렇게 안 왔을 텐데 이렇게 왔죠. 거기서 뒤집으면 손등이 위. And 천장으로 다시 갔어요. 천장 한번 찍어요. 스탑. 어깨 눌러요. 만세 가세요. 자, 여기 서포트 한번 해줘 볼게요. 여기 눌러보세요. 오케이. 어깨 세워놓고 눌러보세요. 오케이. 꽉 눌러보세요.
이거 더 눌러.
저기 제 손가락 긁으면서 서클 돌리세요. 여기 그렇지.
내 손가락 긁으면.
훨씬 등 많이 느껴지죠? 여기 한번 눌러줘 보실래요? 여기. 이제 여기 눌러봐봐요. 선생님. 여기 위에 쏙 들어가는 데 있어요. 견갑 아래.
응.
뼈 있는 데 쏙 들어가는 데. 그러면서 만세. 손 뒤집어서 천장. 엉덩이 옆에서는 항상 손을 뒤집는 거 순서예요.
천장.
And 다시 만세 가요.
응. 나도 더 눌러.
갈비 스탑. 자, 좀 아프지만 해줘도 돼요.
이거 더 해야 돼.
보세요. 여기 눌러.
우와!
숨 쉬어.
와, 이거 진짜 아프겠다.
저 오른쪽만 아파요.
와, 어?
And 뒤집고. And 천장.
내가 오른쪽 세게 눌렀나? 아닌 것 같아.
아니요, 아니요.
And stop 만세.
저 오른쪽이 안 좋아.
회원한테 물어보세요. 괜찮으세요? 물어봐야 돼요.
좀 가봐.
아우. 오케이, 안 괜찮아요?
여기.
오케이, 뒤집어.
와, 오른쪽은 아파요, 쌤, 진짜?
리버스 갑니다. 엉덩이 옆에까지 오세요.
와, 어.
활배가 커요. 그리고 건강한 활배인데 희한하게 건강한 활배인데 약해. 희한한 게 있어요.
그러게. 정말 주문을 거나 봐.
자, 뒤집어서 리버스. 손바닥 위 and 등으로 서클. 그렇지. 똑같아요. 긁어. 여기.
어,
귀 옆에까지 쭉 갔어요.
여기 더 눌러야 돼, 여기.
And 천장. 다시 아래. 아래.
아래.
여기 누우면 사람들 다 헷갈려요.
응.
손 뒤집고 서클. 등에서. 눌러요. 여기서. 스탑, 스탑. 귀까지 가, 귀까지 가. 갔다가 천장. And 요게 되게 시원해요.
이거. 아니,
뒤집고. And 옆으로 여기서 어깨 내리고 and 천장.
이거 더 닫아야 돼. 이거 어깨 많이.
선생님 터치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알려주세요.
응.
선생님 여기 찍을게요.
그렇지. 자, 제가 터치 해볼 테니까 이 느낌 맞는지 기정쌤도 전달해줘. 천장. 여기 눌러야지. 안 누르는데?
어, 안 누르는데?
어, 숨 쉬어, 숨.
천장.
다시 내려보세요.
좀 더 위로.
발로 밀어봐요.
네.
여기를 더 눌러요.
그러면서 들어요.
더 누르고 긁으면서.
그 겨드랑이 쪽. 겨드랑이 쪽 누르시면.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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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겨드랑이.
아, 맞아, 거기.
<laughs>
어, 거기.
And 천장.
거기, 거기.
여기 눌렸어요?
누르면서 긁으면서 와서 손 뒤집어서
얘도, 얘도인데 얘들이 얘를 여기를 내려주세요.
여기를
얘는 풀어주세요.
다시 천장으로.
And 다시 만세 리버스.
여기, 여기, 여기,
얘도
어깨
여기, 여기 어깨 누르고,
그렇지. 스탑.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서 돌려.
응.
눌러주세요.
얘가 돌려. 그렇지.
여기서 눌러서 천장.
뒤에 눌러요. 이제 더 갈비를. 오케이.
계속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뒤집었다. 천장.
더 눌러서 여기, 여기,
돌 때 얘 눌러.
어, 좀 더 위.
눌러서 여기,
얘가 약간 이런 거리로
네.
쇄골 이렇게 여기 눌러서 뒤집어서 눌러주세요.
들어가야 되거든요. 귀까지 쭉 갔다. 자, 귀까지 갔으면 이걸 잘 되잖아요. 그럼 이제 무게를 주는 거예요. 아령을 잡아요.
아, 여기 뒤에.
아령을 잡으면 똑같이 손등이 뒤 천장.
너무 무거워.
자, 해볼게요. 손등 뒤 천장. 찍으셔도 돼요.
응.
찍으셔도 돼요. 네. 자, 만세 갈게요.
맞아.
숨 빼면서. And circle. 옆으로 등, 등, 등. 그 무게가 등을 눌러주죠. 그래서 많이 이제 안 잡아주셔도 돼요. 한번 느꼈기 때문에.
어,
손 엉덩이 옆, 뒤집어서 만세.
오,
이거는 회원들이요. 자기가 시원해서 알아서 해요. 만세.
어,
이따 언니들 바꿔보세요. 굉장히 시원해요. 숨 호흡. 뒤집고 리버스. 스탑 뒤집었어요. 엉덩이 옆에만 뒤집으셔야 돼요. 뒤집고 손등 위 기정선. And 천장, 아 미안, 쏘리 쏘리. 손바닥 뒤집었어요. 옆으로 가세요. 등에서 서클. 그렇지. 귀까지. 그래서 저렇게 눈을 감고 느껴요. 엄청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내 손 여기까지 올라가요.
시원해요, 쌤?
갈비 살짝 들려도 괜찮아요.
아, 아파요.
근데 얘를 내리면서 and 천장. 다시 손 엉덩이 옆에 오면 손바닥으로 뒤집어주고 서클.
시원해 보여.
한숨. 쭉 스트레치 했다가 and 천장 왔죠? 자, 이제 헷갈리기 시작할 거예요. 잘 들으세요. 오른팔이 뒤로 가요. 왼손 내려요. 바닥으로. 엉덩이 옆은 항상 뒤집어요. 그리고 프로펠러 돌리듯이 거꾸로 가세요.
우와.
오케이. 엉덩이 옆에 가면 어떻게 한다? 스탑 뒤집어요. 엉덩이 옆에서.
아, 네.
그 다음 천장에서 만나. 자, 반대 갈게요. 왔던 길 다시 가세요. No, 기정수 그거 아닐걸? 이거죠? 왔던 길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네.
오케이. 돌려요. 엉덩이 옆에서 항상 돌리고 서클, 서클, 서클. 그러니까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갔잖아요. 이렇게 돌렸잖아요. 맞죠? 그럼 얘가 다시 가야 되는 게 아니라 반대쪽을 한번, 그러니까 왔던 길을 다시 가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다시 천장.
지금 어느 팔이 아래에 있다 올라왔죠? 귀 옆에 있다 올라왔죠?
왼,
그럼 그 귀가 다시 가는 거야. 왔던 길을.
여기.
그렇지. 그 다음 엉덩이 옆에서 뒤집고 서클. 귀 옆에서 엉덩이 옆에서 뒤집고 천장에서 마지막 스탑. 그러면 아래에 있던 귀 옆에 있던 팔을 다시 귀로 가져가요. 그렇지. 그냥 뒤집으면서 서클. 그러니까 헬리콥터 돌리듯이 계속 돌리는 거예요. 등 느끼세요.
어, 진짜 시원해.
천장. 자, 이걸 몇 번 하고 시원함을 느꼈어야 돼. 개인적으로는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둘, 셋, 넷, 다섯 번 이상은 하지 마세요. 너무 많이 하진 않아요.
음.
근데 많이 해도 되는데 많이 하면 질리기도 하고 여기도 5번에서 8번이지만 개인적으로 해보면 서클 다 포함해서인데 팔 서클 저는 한 5번, 이 서클 5번 이상은 잘 안 해요. 거기서 팔 천장 다시 만세 해보세요. 아까보다 훨씬 편할 거예요. 워낙 풀어놨기 때문에. And 서클 옆으로. 오케이. 손 뒤집어서 다시 뒤집어봐요. 미안. And 다시 서클 뒤로. 귀 옆, 귀 옆, 귀 옆 스트레칭. And 천장. Good. 그러면 손 엉덩이 옆에 저 아령 받아주시고 엉덩이 옆에 내려놓고 오케이. 손으로 목을 감싸세요. 머리 들어요. 하나, 둘, 셋 올라오세요. 여기. 오케이. 끝 내려주시면 돼요. 엄청 시원하죠? 등이랑 어깨랑. 굉장히 사랑하는 운동.
전 좋은데 무릎이 살짝 아파요.
아, 거기는. 그래서 패드 있으면 여기 무릎에 대줘요.
아, 그러네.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기보다 이게 했어요.
오른쪽에서.
그리고 또 거기.